안녕하세요. 마음성장학교 대표 김은미입니다. 지난주부터 우리가 어, 유튜브 마음성장학교에서 엄마 마음성장학교를 시작했죠. 엄마 마음성장학교 제일 탄으로 엄마의 자존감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. 엄마의 자존감이라고 하면은 늘 자녀와 연결되어 있는 자존감에 대해서 우리가 강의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이제 아내가 된 삶이 이십칠 년, 그리고 엄마가 된 건 이십오 년의 삶을 살다 보니까, 어, 엄마로서 자존감을 잘 지키면서 산다는 것, 한 가정의 아내로서 살아간다는 것, 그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바뀌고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. 어, 처음에는 자존감 하면 나는 뭐 자존감 있는데 뭐 우리 아이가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어, 이런 게 제 바람이고 또 꿈이고 뭐 그랬고요. 그 다음에는 자존감에 대해서 신경 쓸 겨를도 없이 그냥 막 열심히 살았던 그런 시간이 또 저한테 있었습니다. 그런데 살아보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내가 내 혼자서만의 힘으로 통제되지 않는 그런 다른 사람들, 주변의 환경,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 자존감이 폭삭 무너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었죠. 내가 내 혼자 아무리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어, 지킬 수 없는 영역이 또 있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이 갑자기 나를 들이받는다든지 어, 뒤에서 뒤통수를 세게 친다든지 하는 그런 사건들이 우리의 삶에는 늘 일어나잖아요. 뭐 그것이 관계 안의 어려움일 수도 있고 또 경제적인 위기 상황일 수도 있고 몸의 질병일 수도 있고 어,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수많은 사건들, 사고들, 그러한 것들이 어쩌면 어, 예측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어, 너무너무 사랑해서 만난 어떤 사람이 있어요. 그런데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, 어, 한 발자국만 이렇게 떨어져서 자세히 관찰하고 잘 인식했다면 분명히 알았을 여러 신호들을 우리는 놓치고 가게 되죠. 왜요? 그 사람을 너무 좋아했고 사랑했기 때문에 눈에 꺼풀이 씌인다고 하잖아요. 뭐 그래서, 어, 무조건 그냥 다 좋게 보이고 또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게 너무나 많았던 거죠. 내가 보고 싶은 방식대로 저 사람을 판단하고 내가 보고 싶은 대로 해석하고 하다 보니까 누가 봐도 아닌데 누가 봐도 그냥 딱 보이는데 나만 보지 못하는 그런 면이 많이 있었죠.
어, 그래서 이제 그 의식하며 산다는 것, 네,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어요. 지난주에 엄마 마음 성장학교 일 탄으로 엄마의 자존감에 대해서 나눌 때 의식하며 살 것인가, 그냥 습관적으로 살 것인가에 대해서 나눴는데요. 의식하며 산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저희 마음성장학교 선생님들도 음, 아마 그것이 무엇인지 완전히 아는 분들이 있을 거고, 또 이제 막 마음성장학교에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도대체 뭘 의식하면서 살라는 거야? 왜 남의 눈치를 봐야 돼? <laughs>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제가 말하는 의식하며 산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깨어 있어라 라는 얘기예요. 깨어 있음. 내가 내 스스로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깨어서 느끼고 의식하고, 그럴 때 우리는 또 다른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도 또 길도 희망도 열리게 돼요. 근데 내가 어, 어떤 사람으로 인한 상처, 또 어떤 사건으로 인한 고통 속에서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그 고통이 너무 큰 나머지 지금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의식할 만한 힘도 없을 수 있어요. 저도 그랬거든요. 너무 큰 상처, 음, 너무 큰 사건, 그리고 마치 그냥 하하하하 웃고 있는데 누군가 내 뒤통수를 그냥 후려갈기는 것과 같은 그런 사건이 있었을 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정신을. 그리고 정신을 차려서 내 모습을 이렇게 볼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. 아, 내가 지금 이런 상태구나. 내가 지금 넘어져서 또 뒤통수를 크게 맞아서 지금 피가 철철 흐르고 있구나. 그걸 인식해야 치료를 받으러 가든지 좀 몸을 쉬든지 돌보든지 할 텐데 그것을 인식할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음, 자기를 인식할 그런 용기를 낸다는 게 어떤 분에게는 너무나 힘들고 두려운 일이라는 것을 저도 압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인식할 수 있어요. 아, 내가 지금 나를 보는 것이 두렵구나. 내가 나를 돌볼 힘조차 없구나. 라는 것을 의식할 수 있어요. 어, 그리고 내가 나를 돌보는데 아무런 힘도 노력도 할 수가 없구나. 이런 것도 의식할 수가 있죠. 하나하나 내가 의식할 수 있는 만큼 요만큼씩 요만큼씩 의식하다 보면 조금씩 힘이 회복되고 어디로 가고 싶은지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내가 편하고 좋은 일인지를 알게 될 거예요. 엄마 마음 성장학교를 준비하면서 음, 이전에 그 한겨레 문화센터에서 또 안양에 있는 도서관들, 또 예, 우리 수원에 있는 어머니들과도 나눴고 용인 어머니들과도 나눴고 많은 어머니들과 나눴네요. 그러고 보니까 어, 그리고 각 저 전국에 있는 어머니들과는 일회 특강으로 또 많이 나눴고, 지금 말씀드린 안양, 수원, 용인 이쪽 어머니들과는 이렇게 어, 프로그램으로 나눴어요.
음, 이렇게 많은 어머니들과 나누면서 어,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. 특별히 이번 그 엄마 마음 성장 학교에서는 어, 아름답고 좋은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엄마들도 있지만 또 그러한 가정을 꾸려나가는 가운데 고통 속에서 가정을 지키고 또 꾸려나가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라고 믿어요. 그래서 이 엄마 마음 성장학교가 그냥 재미와 흥미와 우리 아이 이렇게 키우세요 라는 영역에 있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어, 엄마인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고 또 우리가 우리가 엄마의 삶을 살면서도 그 엄마로서의 성장 그리고 나 개인으로서의 성장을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인지, 또 개인의 성장이 결국 엄마의 성장이고 엄마로서 잘 살아낸 그 시간이 또 개인인 나의 성장이라는 것을 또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한 주간 또 즐겁게 사시면서 내가 지금 이 공간에서 어떤 존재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인식하시고 의식하면서 어, 여러분이 있는 그 공간에 이, 이 공간에 있는 나를 누리시고 또 그 공간을 아름다운 공간으로 그리고 깨끗하고 좋은 공기가 가득한 그런 공간으로 꾸려 나가시기를 어, 축복합니다. 아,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, 그것이 정말 참 지혜지요. 아무것도 할 수 없을지라도 내가 내 몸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건강하게 지키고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 공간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, 그것은 지금 당장 할 수 있어요. 여러분, 우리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을 의식하고 이렇게 둘러보고 느끼고 감사를 느끼는 것이 이후에 좀 더 아름다운 삶, 그리고 좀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. 한 주간 재미난 시간들, 행복한 시간들, 그리고 여러분 삶의 어떤 순간일지라도 평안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 가지시길 바랍니다. 저는 목요일 날 십삼 일이죠. 일월 십삼 일 날 열한 시에 엄마의 내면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또 유튜브 라이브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엄마 마음 성장학교가 매주 목요일 열한 시에 온라인 유튜브 라이브에서 함께합니다. 여러분, 많은 어머니들이 함께하면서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어, 사랑의 마음 전해주시고요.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주세요. 제가 이후 다음 컨텐츠, 다음 컨텐츠, 또 다음 유튜브 라이브를 함께 할 때 참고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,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고 또 필요한 엄마들 여러분이 소속되어 있는 그 커뮤니티에 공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엄마들이 서로 지혜를 모으고 마음을 모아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어요. 엄마의 성장이 가족의 어, 성장이고, 그리고 우리 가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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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민국 모든 가족이 행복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바로 우리 세상이 행복해지는 그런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지금 있는 곳에서 천국을 만드시고 평안을 창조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자, 목요일날 만나겠습니다. 안녕.